Till minions spawn.
와, 이게 얼마만에 만나는 서포템 사는 샤코냐?
It's very simple. When I shoot, they dance.
도란검 <laughs> 이거 검 하나 산 다음에 소드검 산 다음에 바로 상대편 정글 안 들어가고 얼마만에 와, 서포템 사는 샤코를 진짜 감격스럽다. 이걸 왜 감격해야 되는지 모르는데 감격스러워요. 내 샤코 새끼들은 항상 그냥 롱 소드 하나 사고 들어간 다음에
Minions have spawned.
정글 잤다가 뒤지면은 까비 이러고 다시 가고 미친 새끼들 많아. 이거 먹어봐. 먹어야 돼, 먹어야 돼, 그냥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그치. 밀리면 안 된다고 이거. 어?
Let's start the show.
밀리면 안 된다고 이런 거. 밀리면 안 돼. 샤코 그 뭐야, 쟤네들한테 밀리면은 그 끝도 없이 밀려. 계속 그냥 무한 밀려야 돼, 무한으로. 자, 원딜의 기본 서약. 서폿이 올라갔으면 살아야 된다.
An enemy has been slain.
살이면 그만이죠?
My critics are usually short-lived.
어쩔 수 있는데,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시에서 잡수 새끼야.
Mind.
올라가서 이득 보고 있어 샤코가. 내 아픔은 아픔이 아니요. 우리 샤코가 이득 보고 있는 건 이득이요. 그렇게 생각하자. 폭을 안 뜯기고 있잖아. 한잔해. 진짜 이 조합을 폭을 안 뜯기고 있으면 진짜 그게 잘하고 있는 거거든.
Enemy has been slain.
좋아요. 그 긴 것도 크고 있고 미드도 무럭무럭 크고 있고.
I want to feel the gun makes all the
아, 상황은 너무 좋아. So good이야 그냥. 잡았어!
Slain an enemy.
잡았어! 잡았어! My God! 아, nice. 아, 좀 아쉽네 이건.
three.
좀 맞췄으면 잡았는데.
This would be easier if blood came in more colors.
어? 아, 이게 가진다고요? 어지럽네. 잡아줘. 나 되면 죽어야지. 세나야, 너는 진짜 서포트 자질이 안 돼 있어. 이게 말이 되나?
An enemy has been slain.
아, 뭐야, 지망하다네? 아씨, 서포트라고 지 세나라고 그냥 흠흠 하면 아파 아파 달려오는 거 봐. 싸대기 마렵게.
Eventually.
죽여줘. 죽어야겠지? 죽어 이 새끼야! 어디 서포트 주제 이씨. Carry. 세나야, 너 서포트야 이 새끼야. 딜 좀 갖다가 네가 딜러가 아니라. 야, 어차피 요넨 돌아오잖아 얘들아. 아하, 돌아오는 요네는 좀 잡았어야 되는데. 야, 뭐 이렇게 아쉽게 못 잡냐 스킬 콤보가.
Getting interrupted. How can I be expected to work?
허허, 이거 원박? 나쁘지 않아요?
아, 야미 저거 뜯었어야 되는데. 어차피 박혀서 상관없어 이거. 근데 뭐 완전 17분 동안 했네 나.
I never hurt anyone. It is the performance that kills.
땅! 오, 뻥! 치고 도망쳐야지. 가라 공허충! 똑! 똑! <laughs> 귀여워.
Orchestrate death
우리 육공어거든요. 귀여워.
inside me.
뒤태? 오! 역시! 가장 좋은 건 서포터야. 어?
Has been slain.
이걸 던... 아, 씨발.
Shut down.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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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한 대 맞아줘라, 친구야.
Enemy has been slain.
아니, 어차피 뒤질 거, 그 형 민망하게 안 맞아주는 거 뭐야? 어?
My genius will be understood eventually.
딸깍! 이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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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형이 다 받아줬잖아. 아니, 얼마큼 똥 더 받아달라고. 다 해줬잖아, 형이 지금. 스킬 다 빼줬잖아.
Has been slain.
어그로 핑퐁 그거 줬잖아. 얼마큼 더 해주라고.
Suffer this ugliness.
형이야. 좋았다. 너무 잘 먹었다. 아, 근데 안 될 듯?
Ally has been slain.
존나 때렸는데.
Ally has been slain. Enemy killing spree.
아, 저게 안 죽어?
An enemy has been slain.
Now that is what I want to see.
야야, 뭐하냐.
Live for the applause. You will die for it.
Enemy rampage.
아,
With my technique, killing blooms into artwork.
뭐 할 수가 없다. 아, 이거 뭐 해야 되지 내가?
Inspired. I must see begins.
아,
Ally has been slain.
잡았어.
You have slain an enemy. An ally has been slain.
씨. 아, 왜 이렇게 빡세지? 아, 내가 뭐 말을 못하겠네.
The moment before the shot is painful.
저런 것도 마무리가 안 되니까.
An enemy is unstoppable. An enemy has been slain.
어? 어디까지 가? 아,
The houses full of eyes.
Enemy is dominating.
어디까지 가? 나이스, 잘 먹었다. 아!
Ally has been slain.
미치겠네.
Dirty. I'm going to be so
Open and shut. Shut down. Shut down.
잡았다. 저까지 잡아. Nice! Wow! 진짜 혼자 다 했다. 쭈악 빠져서 쭈악. 미친 새끼. 또라이가. 쭈악 빠져서 carry machine gun.
The filthy
아, 근데 다음 템 풀이 없다는 게 무섭긴 하네. 나 풀템?
I am beauty.
아, 나 세거든. 나 풀템이거든. 그냥 나 진짜 슈퍼 깨지거든. 아, 근데 이거 진짜 신발을 그냥 이거 생각해야 돼. 3,100원. 와, 센 거 보세요! 센 거 보세요!
Has been
Is of God.
CC 맞췄어.
Prepare your finale.
잡았어? 까비. 잡아야 돼? 아, 까비. 야, 용 먹자, 용. 사형 챙겨, 사형 챙겨. 이거 밀면서 빠르게 보자, 빠르게. 까비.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질 어저저지 할 텐데 괜찮아? 아, 못 박은 것 같은데요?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좀 빠지자 한번. 얼마야 이거? 얼마 필요해?
You've awoken something deep inside me.
1200원? 왜 이렇게 비싸? 영양은 빨아야 되잖아. <laughs> 아, 이제부터 영양 무조건 빨아야 되거든? 어, 씨발, 딜 뭐야 이거? 어? 야, 풀빠지! 야, 너무 커! 이거 존나 커! 이거 야스야! 바로는 약간 위험한데? 아, 씨발.
Ally has been slain. Enemy double kill.
잡냐? 나이스! 아, 수청이었거든. 캐트라.
You will learn what beauty truly is.
정비하고 용 좀 보자.
An ally has been slain.
아, 씨발. 아니, 그걸 그렇게 하면은, 저, 씨. 아, 좆됐다.
Everyone wears a prepare your finale.
아, 좆됐다.
Shall transcend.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빠져야 돼, 이거는. 나쁘지 않은데? 뭐야, 이거.
Your final season begins.
때렸거든? 와, 이거 못 잡냐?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잡았어. 이거.
Legendary.
잡았어.
An ally has been slain.
잡아야 돼, 이거. 잡았어.
An ally has been slain.
잡았어. 잡았어. 와우! 얘들아, 이게! 아, 어지러워. 아, 나 이 이상 못하겠는데, 진짜 너무 힘든데, 빡센데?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이걸 버려? 아, 이것도 아닌데. 이걸 버려? 이것도 아닌데. 아, 씨바. 과감 이거 버릴까?
I have a thirst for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니야. 포션 빨아, 포션 빨아.
An ally has been slain.
아, 미치.
Has been slain.
어, 잡아야 된대, 그러면?
Legendary.
야, 장갑 쳐봐.
An enemy has been slain.
아, 끝내나? 끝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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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이러면 진짜 끝난다! 이러면 진짜 끝나! 캐트라! 고맙다! 어! 힘들었어, 형! 져야지! 아, 원딜 차이 나면 져야지, 씨.
This art is a compulsion. I cannot resist it.
Your team has destroyed an inhibitor.
에? 내가 super carry인데, 씨. Pick! Pick!
Destroyed.
Is easy! 원딜 차이! 50분 경기라네.